안녕하십니까. 매일신문 뉴스 김민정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구미 불산 누출 사고로 임시 거주지에 생활하던 주민들이 정부와 사고 보상 문제가 잘 마무리돼 모두 귀가했습니다. 지난 구월 경북 구미에서 발생한 불산 누출 사고로 임시 거주지에 머물던 주민들이 모두 귀가하고 사고 수습이 마무리됐습니다. 구미시 환경자원화시설에 머물던 산동면 봉산리 주민 백여 명과 해평 수련원에 거주하던 임천리 주민 백오십여 명이 이십사일 모두 원래 거주지로 돌아갔습니다. 이들은 지난 구월 이십칠일 구미 국가산업단지 내 화공업체인 휴브글로벌에서 불산 누출 사고가 발생하자 후유증이 우려된다며 시월 육일부터 임시 거주지에서 생활해왔습니다. 이에 구미시는 지속적으로 주민 건강 영향조사를 진행했고 지역병원을 환경보건센터로 지정해 주민이 치료받을 수 있도록 하는 등 피해 주민과 보상 문제를 타결한 뒤 귀가를 협의해왔습니다. 시는 오늘 이십칠일 오전 열한 시 산동면에 있는 경운대 벽강아트센터에서 면민 화합 행사를 열어 민심을 수습할 예정입니다.